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벅지 안쪽 근육을 좀 강화시키고 뒤쪽 허벅지를 뒤쪽을 스트레칭 쭉 시키는 현대무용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다리를 어깨보다 조금만 더 넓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살짝 앉으면 이렇게 되죠. 너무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되는데 엉덩이만 이렇게 안 튀어나오면 돼요. 엉덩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벽 타고 내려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벽 타고 내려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8카운트. 손을 벌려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공기를 만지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똑바로 앉았죠? 이렇게 기울면 안 되고 똑바로. 자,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옆으로 하고, 자, 손바닥 서로 똑같이 잡아당기고 머리도 똑같이 위쪽으로 잡아당겨서 뒤꿈치를 up 하고 밸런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를 계속 집어넣으세요. 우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발을 앞쪽으로, 발바닥 보이나? 네, 앞쪽 방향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 앞으로 쑥 이렇게 쭉. 저 무릎이 앞, 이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쭉 내려갈게요. 손 땅바닥에 닿을 만큼. 그럼 뒤쪽에 이렇게 우 시원하죠? 무릎을 쫙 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찌릿찌릿 할 때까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면 왼쪽이 쫙 스트레칭 되거든요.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피시고 왼쪽 하나, 둘, 그리고 오른쪽 쫙 스트레칭. 5, 5, 6, 7, 8, 스트레칭. 무릎 살짝 구부리고 등부터 쭉, 등부터 쫙 올라오시면 이게 한 세트. 오. 그럼 우리 오늘은 5세트 어때요? 5세트 저랑. Good. 시작할게요. 첫 번째 1세트 시작. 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2, 3, 4, 5, 6, 7, 8. Down and in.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을 스트레치. Pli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치. 왼쪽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stretch. And plié. 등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세트 준비. 하나, 둘, 목을 길게. 3, 4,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몸이 다 늘어난다. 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Down and in. 1, 2, 3, 4, 5, 6, 7, 8, 9, 10. 오른발 살짝 굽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치. 왼쪽 굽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쫙. And stretch. 한 번 더 허벅지 바깥 쭉. And plié. 등 쭉, 등부터 머리 힘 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세트 시작. 1, 2, 3, 4, 5, 6, 7, 8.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도 돼요. 이 정도. 네. 쫙, 뭐, 지원은 쭉 더 내려가도 되고. 5, 1, 2, 3, 4, 5, 6, 7, 8. And up. 2, 3, 4, 5, 6, 7, 8. Down. And in. 1, 2, 4, 5, 6, 7, 8, 9, 10. 오른발 구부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tretch. And 1, 2, 3, 4, 5, 6, 7, 8. Stretch. And plie. And 천천히. 2, 3, 4, 5, 6, 7, 8. 4세트 시작. 1, 2, 3, 4. 길게 5, 6, 7, 8. 1, 2, 3, 4, 5, 6, 7, 8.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가 들어가도록 슉 당기세요. Down. And in. 2, 3, 4, 5, 6, 7, 8, 9, 10. 오른발 plié. 2, 3, 4, 5, 6, 7, 8. 왼발 plié. 2, 3, 4, 5, 6, 7, 8. And stretch. And plie. And 더 말아서 3, 4, 5, 6, 7, 8. 마지막 5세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Down and in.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plie. 3, 4, 5, 6, 7, 8. Stretch. 왼발 plie. 2, 3, 4, 5, 6, 7, 8. And stretch. And plie. And 그대로만.
3, 4, 5, 6, 7, 8. 다음 시간에 만나요. 어때요? 잘 따라 하셨어요? 어쨌든 온몸을 쭉 늘리면서 따라 하시면 효과가 되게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5세트보다 더 많이 하세요. 그럼 4탄에서 뵙겠습니다.